네, 안녕하세요. 신보석입니다. 지금 토츠 출시가 삼 일, 그리고 뭐 영상 올라간 날짜 기점으로는 뭐 이틀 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구단 가치가 상당히 떨어졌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떨어지는 중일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개인 방송에 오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구단 가치가 떨어지는데 어떻게 할까요? 팀을 갈까요? 말까요? 그대로 있을까요? 뭐 동시에 이제 뭐 지금 시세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지금 뭐 이 선수를 사도 되는 건가요? 많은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 주관적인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과거에 시세를 한번 크게 틀린 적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시세 예측을 안 하려고 했지만, 어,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제가 던질까 말까라는 프로그램이나 혹은 제 개인적으로 혼자서 시세 예측을 좀 해봤어요. 근데 다시 좀 잘 맞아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부터는 좀 자신감 있게, 어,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시세 예측에 대한 영상을 오랜만에 찍습니다. 어, 정말 열심히 분석했지만 틀릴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제 의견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토츠 출시가 삼 일 정도 남은 이 시점에서 시세가 오를지 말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어, 지금 상황에 대입할 수 있는 시세가 오르고 내리는 가장 큰 기준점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뭐 일단 피파 온라인 포든 뭐 진짜 실제 세계든 간단합니다. 돈이 많이 풀리면 시세가 오르고 돈이 많이 안 풀리면 시세가 떨어져요. 피파 온라인 포에서는 비피가 많이 풀리면은 시세가 오르고 비피가 많이 안 풀리면은 시세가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비피가 어떻게 풀린지 알아야 되는데, 비피가 풀리는 방법은 뭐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패키지를 통해서 풀리거나 이벤트를 통해서 풀리거나. 저는 오늘은 여기 패키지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시세가 떨어지는 것은 뭐 토츠가 출시되게 된 게 오피셜로 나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선수 사고팔고를 안 해서 떨어진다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최근 몇 달간 패키지 배율이 상당히 구립니다. 토티 때는 패키지 배율이 막 일곱 배, 여덟 배, 아홉 배였어요. 왜냐면 토티 자체가 오버롤이 높고 거기에 손흥민, 레반도프스키 이런 선수들은 뭐 몇백억씩 했기 때문에 그거 하나 뜨면은 패키지 배율이 쭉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전반적으로 패키지 배율이 일곱 배, 여덟 배가 되면서 시세가 엄청 올랐죠. 근데 토티가 딱 끝날 무렵쯤 해서 지금까지 오월 가정의 달 패키지 포함해서까지 다 쳐도 패키지의 배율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패키지 지금 백만 원 해서 뭐 일 대 사에서 뭐 백만 원에 사백억, 많이 벌면 오백억 벌기 때문에 이 기본적으로 패키지를 통해서 비피가 풀리는 금액이 상당히 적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세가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쭉 떨어졌어요. 저는 이 패키지 배열이 계속해서 안 좋았기 때문에 지금 상황의 시세는 초저점이라고 봐집니다. 실제로도 많이 내려왔고요. 근데 토츠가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토츠 오버롤 백구가 최대 오버롤이고 그 다음에 백칠, 백팔도 정말 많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선수들의 오버롤이 높아요. 그러면 우리가 쓰냐 안 쓰냐를 따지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뜨는 선수가 좋을 거 아닙니까? 비쌀 거 아닙니까? 그러면 패키지 배율이 올라가겠죠? 그럼 시세가 다시 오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세가 초저점이고 토츠 나오면 시세가 오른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팀갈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께 제가 정리해드리면은, 팀갈 하실 거면은 지금 팔고 지금 바로 사면 괜찮아요. 왜냐면 싸게 팔고 싸게 사는 거나 손해가 크게 없는 거죠. 나중에 다시 오르면은 똑같은 거예요. 근데 지금 선수 구매하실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사면 싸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토츠 때 시간 지나서 시세가 오를 수 있겠죠? 그러면 좀 같이 오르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팀갈할까 말까에 대해서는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여기서 변수는 있어요. 무슨 변수가 있냐면은, 만약에 토츠만 나오는 게 아니라 뭐, 뭐 신규 시즌을 하나 추가해서 나와서 그게 만약에 뭐 티티, 엘에이치, 엠씨처럼 완전히 갈아타야 되는 시즌급이다. 물론 그럴, 그럴 수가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엠씨가 나온 지 거의 이 년 가까이 되기 때문에 대장급 시즌이 나올 때가 되긴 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티티, 엘에이치, 엠씨 요걸 그렇게 먹었는데 또 한 번 그런 시즌이 나올까 싶기도 하고, 뭐 애매하긴 합니다만, 그렇게 나올 경우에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나와 있는 카드들 대다수는 아무도 안 쓰는 카드가 돼버립니다. 혹은 그냥 가성비 카드가 돼버려요. 그러면은 재료값 수준으로 떨어지겠죠. 그거 다 팔고 팀 갈아탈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변수를 좀 고민해 봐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이적 시장의 가격대가 저점인 건 맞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빠른 편은 아니잖아요. 뭐 뒤늦게 합류하기보다는 저라면은 일단은 좀 기다려보고 토츠 출시 이후에 상황을 보고 빠르게 반응하는 게 가장 안정적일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뭐 지금부터 이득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지금 움직이는 것들도 나쁘진 않아요. 최저점이니까. 자, 요렇게 지금 팀 갈해야 되는 상황에 대해서 요렇게 어, 패키지의 배율을 기점으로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